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경을 딛고 일어선 위대한 인간 시리즈, 이번에는 용서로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준 넬슨 만델라 편입니다. 나는 자유를 위해 싸웠다. 그러나 자유를 얻은 날 나는 또 하나의 자유를 배워야 했다. 그것은 용서의 자유였다. 넬슨 만델라의 이 말은 인간 정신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깊은 곳을 보여줍니다. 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젊은 시절 인종차별 정책 아파르트헤이트에 저항하며 평생의 투쟁을 시작했죠. 그의 싸움은 곧 자유와 정의, 그리고 인간 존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그는 무려 27년 동안 차가운 감옥에서 청춘과 자유를 잃었습니다. 그곳에서 사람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증오를 버리고 용서를 품었습니다. 증오는 나를 다시 감옥에 가두는 일이다. 그는 이렇게 말하며 자신을 풀어냈고 결국 세상도 풀어냈습니다. 출소 후 그는 첫 흑인 대통령이 되었지만 복수 대신 화해를 택했습니다. 그의 손길 아래 남아공은 무너진 조국에서 하나의 공동체로 서기 시작했죠. 그는 권력보다 화해를, 복수보다 용서를 택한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으키는 것이라고. 절망의 시간을 믿음의 시간으로 바꾼 한 인간의 이야기, 그 이름은 바로 넬슨 만델라입니다. 그의 용서는 인류의 가장 빛나는 승리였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증오를 배우지 않는다. 사랑을 배우는 법을 익히면 세상은 달라질 수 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용서함으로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준 넬슨 만델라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